여러분, 전 김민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 액체 괴물을 그냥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서 지금 소개만 하려고 해요. 방금 급하게 만든 건데요. 이거는 하비볼 클레이랑 형광펜이랑 물풀이랑 소다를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물론 전자레인지를 사용했긴 했는데요. 하비볼 클레이를 녹인 다음에, 이거 만드는 동영상은 다음에 영상을 올릴 거예요. 아마도. 이거 방금 만들어서 손에 좀 묻어요. 약간 조금 묻어요. 작은 것들이. 원래 동영상 찍으면서 하려고 했는데 동영상이 거의 다 했을 때 끊겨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요. 이거 지금 색깔이 조금 예쁘게 안 나왔는데 실제로 보면은 진짜 약간 형광펜을 넣어서 그런지 형광펜 색깔이 나는데 진짜 예뻐요. 이게 손에 묻는 것만 빼면은 진짜 완전 예뻐요. 여러분, 오늘은 2분 영상을 찍을 거예요. 찍게 되겠네요. 안녕!